네, 안녕하세요. 코인 농부고요. 자, 오늘은 팔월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. 자, 사 일이고요. 오후 두 시 십삼 분을 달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지난주부터 시작된 이 조정이요. 자, 슬슬 끝나가면서 당장 지난 주말부터 반등 중인 어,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팔월 불장을 위한 저점 매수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다는 건데, 자, 그래서 오늘도 저 농부가 급등 코인 빠르게 가져왔고요. 자, 소개해드리기 전에 수익률부터 오픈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장기 종목 이더리움 무려 백십 퍼센트 수익률로 가져가고 있어요. 자, 매수한 지도 얼마 안 됐습니다. 자, 지금으로부터 사 개월 전에 매수했어요. 사 개월 전에 매수했는데 벌써 백십 퍼센트다? 자, 장기 종목이 요 정도 성장폭을 보여준 건 진짜 말이 안 되죠. 자, 아무튼 요거 들고 계신 분들 섣불리 팔지 마시고요. 수익 극대화 더 할 거니까 올해 내년까지도 좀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제가 포트폴리오에 추가한 중장기 종목이니까 혹시라도 엑스알피 관심 있으시거나 보유 중이신 분들은 앞으로 대응법도 저 농부가 운영하는 실시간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외에도 지금 수익 중인 종목들 제가 다 최근에 잡아드린 거라 전부 다 눈에 익으실 거예요. 뭐 보시다시피 다 수익 중이죠. 자, 앞으로 다가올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다 공유해드릴 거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확인하신 다음에 빠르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알파쿼크 가져왔고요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불장 엄청난 대폭등 시그널 나왔습니다. 지금 가장 저렴할 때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이번 영상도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추세 반전 나온 지가 한 한 달 좀 넘었죠. 지난 유월 이십이일 여기를 기준으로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가는 상승 추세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요. 요 과정에서 어, 미리 그어드린 점선, 요 하락 추세선 위로도 명확하게 돌파를 해주었고, 요때 칠월 십이일 있죠. 여기서 요 천사백오십 원 저항대를 돌파할 때 노란색깔 육십 일 이평선 지지도 함께 받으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다는 거예요. 요 과정에서 녹색깔 백이십 일 이평선 돌파, 그리고 천칠백팔십 원 저항 매물대까지도 자, 한번 위로 뚫었다가 어, 다시 내려온 모습인데, 자, 여기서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집중하세요. 일단은 이렇게 천사백오십 원 매물대, 천칠백팔십 원 매물대 요 사이 구간에서 계속적인 박스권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데, 보시면은 요 아래쪽에 이 매물대와 노란색 육십 일 이평선 지지를 정말 완벽하게 받쳐주고 있는 모습. 반대로 상방에는 천칠백팔십 원 매물대에서 계속적으로 돌파 시도를 했지만 아쉽게도 좀 저항을 받은 모습인데, 단순히 이렇게만 봤을 때는 좀 위아래 어디로 갈지 모를 수도 있겠지만, 자, 조만간 요 위쪽 천칠백팔십 원 구간 실하게 돌파해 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거래량에서부터 이미 정답이 나와 있어요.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지표 중 하나, 바로 거래량이죠. 자, 일단은 이렇게 상승이 시작되고 나서부터 폭발적인 매집 물량이 반복적으로 쌀려 들어왔죠. 반면에 중간중간 빠지는 구간에서 매도 거래량은 아무리 찾아봐도 아예 없는 수준이에요. 자, 그렇다는 거는 눈에 안 띄게 반복적으로 개미 털기만 이어져 왔다는 거고요. 여전히 주요 세력들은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. 그러니까 여기서 가격이 빠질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. 따라서 자, 조만간이에요. 조만간 요 아래쪽 지지 계속적으로 받다가 천칠백팔십 원까지도 돌파를 하게 될 거고요. 곧 다가올 불장 내로 자, 이천삼백오십 원 저항은 물론 삼천 원 저항대까지도 연달아 폭등할 수 있는 올해 역대급 매수 기회가 되는 겁니다. 무려 백 퍼센트 수준이고요. 그래도 뭐 제가 최근에 이백 퍼센트 이상 폭등 보여드린 퍼치 펭귄 있죠. 요 녀석에 비해서는 뭐 절반이에요. 진짜 팔월 내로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이미 저 농부가 지금까지의 모든 이 투자 과정을 투명하게 보여드렸고요. 실력 그만큼 증명하고 있죠. 그렇다 보니까 오늘 이 알파쿼크 진짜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. 지금 그냥 놓치면요, 자, 계좌 두 배, 세 배 복사할 기회 다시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요 알파쿼크 소액이라도 꼭 매수 따라와 보시고요. 앞으로의 정확한 대응법과 그리고 어쨌든 익절을 하려면 매도를 해야겠죠. 이 매도 타이밍, 저 농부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싸그리 공유해 드릴 겁니다. 자, 입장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보이시죠? 클릭하시면은 바로 정보방 입장됩니다. 부담 없이 편하게 좀 들어와 보시고요. 앞으로는 좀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알파쿼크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코인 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